합리적인 분양가로 부동산 시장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한 배방필하우스 리버시티. 입지 조건부터 살펴보자고. 배필리는 월촌지구 최적의 주거 환경에 들어서게 돼. 가장 큰 장점은 유품아 초품아야. 그 밖에도 배방중, 모산중, 배방고, 충남외고, 삼성고등학교 등 명문학교가 가까워서 위치하고 있어. 이십사 년 팔월에는 월촌도서관도 건립 예정이 돼 있어. 우수한 교육 환경으로 아이 키우기 좋은 환경이야. 벌써부터 기대가 되고 하루라도 빨리 입주하고 싶어진 아파트는 바로 한성건설에서 짓는 배방필하우스 리버시티. 더욱 뛰어난 미래 가치를 누릴 수 있는 배필리는 분양권 전매가 가능한 점을 잊지 마. 이름에서도 알 수 있는 곡교천이 있어서 리버파크라는 네이밍을 붙였어. 단지를 살펴보면 십오, 십오 세대를 주차할 수 있는 일펀 세대 일에 주차 단수도 매력. 골프 연습장, 피트니스 클럽, 지역 삼공이오 오피스 카페 등 다양한 커뮤니티 시설도 매력. 주변엔 상업시설이 밀집해 있고 도서관, 수영장, 돌봄센터가 있는 배방 복합 커뮤니티 센터도 가까이에 있지. 지손이 있지.